극한을 배우기 위함. 더 나아가서 지수로그 함수의 미분법을 배우기 위함. 이다 보니까 기울기에 대한 얘기, 함수에 대한 얘기, 지수로그 자체에 대한 얘기가 전부 다 기어나오게 돼요. 너희들이 알고 있는 지수로그의 성질과 상용로그의 성질이 총망라돼서 나오게 돼요. 어렵지는 않습니다. 시작해보죠. 지수로그 함수라는 단원에서는요, 전반부에서는 지수로그 함수, 말 그대로 함수를 다루고 후반부에서는 방부등식을 다루게 되거든요. 지금 할 것은 함수에 대한 설명이에요. 첫 번째, 지수 함수. 잠깐 제가 언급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만 어, 하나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y는 이의 x승의 그래프를 그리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지수 함수에서는요, 여기에 있는 지수가 변수인 식이 오면 지수 함수 이렇게 보면 돼. y는 에프엑스니까요. 먼저 이 함수는 밑이 양수인데 지수가 실수가 오는 순간 항상 얘는 양수죠. 지수의 큰 특징이었죠. 따라서 함수값은 항상 양수여야 되므로 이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 곳은 함수값이 양수인 것밖에 정의가 안 돼요. 여기까지 보이죠? 됐어요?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얘는 아 오케이 일, 이, 사 분면에서 저기밖에 안 됩니다. 두 번째, 어, 지나는 점을 하나 찾아봅시다. x 대신 영을 대입하잖니? 그러면 y 값이 항상 일이지? 영 콤마 일. 우리는 얘를 y절편이라고 부른다. x가 영일 때 y 값을. y절편은 일이었나봐. 이렇게. 그 다음에 x 대신 일을 집어넣으면 이가 될 거고 x 대신 이를 집어넣으면 사를 될 거고 뭐 이렇게 되지 않겠니? 그래서 얘가 점을 찍는데 오른쪽에 있는 것은 좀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잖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이라는 소리고, 요점과 요점 같은 걸 지나고 지금 가는 건데 y는 항상 양수예요 라고 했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이렇게 가겠지요. 됐어요? 이거를 지수함수라고 부르는데 이때 이 y는 이엑스를 지금 잠깐 그렸어요. x값이 커질 때 함수값이 커지죠? 이 함수는 증가함수입니다. 따라해봐. 증가함수. 또 아래로, 볼, 아래로 보면 배불뚝이잖아요. 아래로 볼록인 함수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해요. 증가함수고 아래로 볼록. 잠깐 써드릴게요. 증가함수. 아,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미안. 증가함수. 밑이 일보다 클 때는 그래. 곧 설명합니다. 얘는 아래로 볼록이라는 걸 알았어요.
지금 여기에 있는 y는 이의 x승 하나를 딱 정의해놓고 나머지 지수 로그 함수를 전부 다 정의해요. 다 정의합니다. 자, 여기를 일 번이라 하고요. 이 번에서 다른 함수를 정의하러 갑시다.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을 나는 정의하고 싶어. 이의 마이너스 x승. 이의 마이너스 x승은요, 이분의 일의 x승과 마찬가지야. 왼쪽에 있는 얘와 오른쪽에 있는 얘의 차이점이 뭐냐면 얘는 밑이 일보다 크다고, 얘는 밑이 영과 일 사이예요. 영과 일 사이입니다. 그려봅시다. 지수함수의 특징입니다. 밑이 양수면 지수가 실수가 오는 순간 항상 양수이므로 얘 또한 y는 양수에서 정의가 됐겠죠? 그러면 y는 양수인 쪽에서 정의가 됩니다. 또 x 대신 영을 집어넣으면 y절편을 구할 수 있는데 그 y절편이 여전히 영 콤마 일이라는 거 알아요. 이분의 일의 영승은 일이니까. 그래서 y절편은 여전히 일이었었어요. 집어넣어 봅시다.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었어. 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래. 이렇게 찍지 얘는 않아요. 왜 찍지 않냐면 잘 봐. 얘지. 왼쪽에 있는 요 x 대신에 너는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야. 따라서 x 대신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어. 어디 대칭이야? y축 대칭이지 지금. 그러니까 원래 그려놨던 이의 x승의 그래프를 그렸어요. 얘가 y는 이의 x승의 그래프야. 너를 y축 대칭하면 네가 나오는구나. y축 대칭하면 그럼 네가 나온다는 소리구나. 그래서 y축 대칭을 하러 갑니다. 요렇게 같겠죠. 이 빨간색 그래프가 y는 이분의 일의 x승의 그래프가 됩니다. 이렇게 y축 대칭이니까 표시는 잠깐 해보죠. 뭐 요렇게 점이 있고요. 점이 있어요. 요렇게 연결을 하자니 x축과 평행하게 너랑 너랑 거리가 같다. 이렇다는 사실을 알고 있겠죠. 또 빨간색 함수는 감소함수입니다만 y절편은 여전히 일임을 알 수 있어요. 됐죠? 써볼게요. 밑이 영과 일 사이였을 때는 얘는 감소함수입니다. 종합정리 한번 해드릴 겁니다. 두 번째, 얘도 보면요, 아래쪽에서 보면 배불뚝이 아니니 그래프가? 그죠? 아래쪽으로는 배불뚝이죠? 아래로 볼록입니다.
이때 어, y는 양수라고 정의를 했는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x값이 음수 쪽으로 가면서 계속 함수값이 떨어지잖아. 영 쪽으로 막 가고 있지 않니? 이때 이 x축을 우리는 점점 다가가는 선, 그래서 점근선이라고 불러요. 얘도 빨간색 함수를 주목해서 보면 돼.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이 함수값이 x축으로 다가가고 있지 않니? 점근선이라고 부릅니다. 점점 다가가는 선, 점근선. 정확히 이해하려면 무한대로 보내야 됩니다만 극한 따위는 모르기 때문에 거기까지 설명하지 않습니다. 됐죠? 종합 정리하러 갑니다. 선생님, 저는요 y는 a의 x승이라는 그래프를 그리고 싶습니다. 근데 가정이 있어요. 밑이 음수였을 때는 일반적인 지수법칙이 성립 안 되는 경우가 있었었어요. 그 밑은 양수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루고 있는 것은 곡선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밑이 일인 경우는 다루지 않도록 합니다. a는 일이 아니어야 해요. 따라해봐. 일이 아닌 양수를 다루고 있고요. 첫 번째, a가 일보다 큰 경우, 양수의 세계에서 일보다 큰 상황을 지금 본 겁니다. y는 이의 x승처럼 생각하면 되겠죠? 그럴 때는 항상 a의 x승의 그래프는 증가함수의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 두 번째, 이거 y절편 얼마라고요? 일이라고요. 됐죠? 그 다음에 a가 영과 일 사이였대요. 아, 이거 y축 대칭에서 증명을 나는 했어. 증명을 했으니까 아 그래, 요렇게 감소함수가 되겠구나. 얘는 y는 a의 x승이라고 할 거예요. 위에 있는 것은 a가 일보다 클 때를 지금 한 거야. 증가함수란 소리고, 밑에 있는 것은 a가 영과 일 사이입니다. 얘는 감소함수라는 소리예요. 아 그래, 점근선은 두 개 모두 x축이었습니다. 걔는 그냥 파란색으로만 표시합니다. y절편은 일이었고. 그래서 지수함수는 두 개를 정의했어요. 밑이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 밑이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함수. 됐죠? 오케이. 이번엔 로그함수를 정의하러 갈 텐데, 로그함수를 정의하기 전에 지수함수에서 밑의 변화에 따라서 함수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또 봐야 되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죠. 세 번째.
밑의 변화에 좀 주목해서 봅니다. 아유, 뭐 수열 같은 것도 좀 미리 알고 그러면 할 말이 참 많을 텐데 아는 게 없네. 어쩌면 좋아. 어? 가자. 자, 증가함수 하나를 그려놓죠. y는 이엑스승의 그래프를 그렸어요. y절편이 일이고, 됐죠? 무엇을 그릴 거냐면 y는 삼의 x승을 그릴 거예요. 이렇게 삼의 x승 동안 y절편 일이라는 걸 알아요. x는 영을 집어넣으면 일이기 때문에 동의하죠. 그리고 x값이 양수가 들어가는 순간 값을 하나씩 하나씩 때려보면 너보다 네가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알아요. 일만 집어넣어봐도 이, 삼이고 이 집어넣으면 사, 구고 삼 집어넣으면 팔, 이십칠이고 이럴 거 아니겠니? 훨씬 크지, 그지? 훨씬 크니까 얘는 위에서 가겠구나, 여기까지는 꽂히겠구나를 알았어요. 됐죠? 근데 음수를 집어넣잖니? 얘가 노란색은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보이니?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이라고. 그러니까 해볼까? 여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잖니? 흰색에서는요 얘가 이분의 일이 나와요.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노란색에서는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이 나와야 돼. 삼분의 일이 나오니까 더 낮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삼분의 일이 나오니까 이쪽으로 깔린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이 왼쪽은요 이렇게 밑으로 깔려서 점근선은 x축 그대로입니다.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함수는 말이다, 밑이 클수록 오른쪽이 올라갑니다. 감소함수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밑이 크면 클수록 오른쪽이 올라갑니다. 감소함수 할 거야. 밑이 크면 클수록 오른쪽이 올라갑니다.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밑이 크면 클수록 오른쪽이 올라가요. 선생님, 감소함수에서는 어떻게 되지요? 어, 감소함수의 정의가 증가함수를 그려놓고 y축 대칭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y축 대칭 하시면 돼요. 얘를 y축 대칭을 해보면 요만큼 길이가 같은 이 상태에서 쭉 내려갔겠죠. 이렇게 쭉 내려가서 이런 y축 대칭 함수를 그렸어. 너는 y는 이분의 일의 x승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을 y축 대칭하는 순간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되고 밑으로 깔리면서 이렇게 왔겠죠. 이렇게 요 함수는 y는 삼분의 일의 x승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동